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티비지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예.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요청이 있었던 데블몬의 균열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려고 방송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데블몬의 균열, 디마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죠? 이제 던전을 가기 전에 우리 무자본, 저자본 어느 분이든 간에 정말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돈벌이 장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거두절미하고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데블몬의 균열을 가기 위해서는 어느 조건이 필요하냐면 최소 조건 말씀드릴게요. 디지몬은 백신 조그레스 디지몬, 뭐 예를 들어서 많이 쓰는 게 오메가몬, 알파몬 각성 모드, 뭐 황제 드라몬, 팔라딘 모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오메가몬 X 해도 되고 알파몬 각성 모드 X 하시는 건 자유예요. 이거 최소 조건이에요. 최소 조건이고 공격력 강화 십오 강 이상, 십오 강, 그리고 크리 백 퍼센트 이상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바타 플러스 멤버십 플러스 장비 신발까지 있으면은 최소 조건은 다 갖춰졌다 생각합니다. 뭐 여기서 조건마다 다르겠지만, 파티 조건마다 다르겠지만, 그래서 뭐 멤버십이 요구 안, 안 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아바타 멤버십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괜찮다 생각합니다. 뭐 장비 신발까지 있으면 더더 베스트고, 일단 이렇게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기가 로동, 로딩 시간까지 빠르다, 컴퓨터가 좋다, 짱짱하다 하면은 뭐 더 이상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제가 줄임말 조금 알려드릴게요. 균열을 구하다 보면 앞, 로, 마, 멤 이렇게 있을 겁니다. 앞은 말 그대로 아바타 끼고 있는 사람, 로딩은 로딩 빠른 사람, 마약은 이제 디지몬 버프, 강화 버프, 디지몬 강화 버프 먹고 하자. 그리고 멤버십은 멤버십 있는 사람. 여기서 이제 이게 줄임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암로마맨 구하면 이 조건이 다 갖춰져야 되고, 뭐 암로마만 했다 그럼 멤버십 없어도 되는 거고, 암로맨만 했다 그러면 아바타 로딩 빠른 사람, 멤버십만 있어도 되는 사람이갖고, 자기가 조건이 맞는 걸 파티를 구하시거나 이제 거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이제 이렇게 위에 이제 디지몬 조건, 스펙 조건 알려드렸고, 여기에 뭐 실 더 있어도 되고, 어, 액세서리 더 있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팔성 메인 퀘스트를 다 미셔야 해요. 싹 다라기보다는 무한산 던전 에렉몬한테서 우, 이제 무한산 던전까지 들어갈 수 있게, 어, 에렉몬한테서 무한산 던전이 들어갈 수 있게 있게 다 미셔야 함. 음, 이 정도까지 미시면 되고, 어, 이렇게 하면은 갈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로 어, 이렇게 미시면 되고, 여기 이제 들어갈 때 필요한 게 검은 톱니바퀴가 필요해요. 필요 준비물입니다. 이걸 어떻게 구하냐, 지금부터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준비물이고, 구하는 방법은 팔섬 레이드를 뛰시면 되는데, 팔섬은 뭐가 있죠? 은비도수, 그리고 고요한 숲, 그리고 잃어버린 유적지. 제가 레이드 뜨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러면 유적지 팔섬 해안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들이 뜨는 이제 보스 젠 시간 주기는 사십 분이고요. 무한산 던전에도 보스들이 떠요. 이제 레이드 몹들이 뜨는 얘들은 두 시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기 가는 법 다 가르쳐 드릴게요. 어느 장소에 뜨는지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바로 가볼게요. 일단 처음에 은비도수 옵니다. 은비도수 쿠아가몬 잡으러 할 건데, 쿠아가몬 어디 있냐면 찾기 쉽게 몬스터 누르시고, 여기서 잠시만요. 음, 은비도수 몬스터 누르시고 버드라몬 있는 쪽으로 가세요. 중앙부 지역이죠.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이쪽 가면 여기 나무 부러진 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있으면 쿠아가몬 이렇게 뜹니다. 얘가 이제 사십 분마다 뜨고, 얘를 잡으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템 지금 들어오는 거 보면은 검은 톱니바퀴 조각 두 개 주죠. 톱니바퀴 조각으로도 나중에 거, 검은 톱니바퀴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이 자리 기억하세요. M 여기 다 기억해두세요. 나무 부서진데 M 보고 확인하시고, 그 다음 바로 고요한 숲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쿠아가몬 아까 보셨죠? 운 좋게 제가 잡았네요. 그리고 고요한 숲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집중하십시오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 안하면 큰일 납니다. 균열이 정말 좋아요. 균열 진짜 무자본 저자본분들은 최고예요. 돈벌이 중에 진짜 최고입니다. 어, 조건 여기서 더 뭐 더 있나? 혹시 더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이 정도면 될 겁니다. 백신 조그레스 이 정도 하시면 되고, 왜 디지몬 백신 조그레스 하라면은 데블몬이 바이러스거든요. 바이러스 센 게 백신 조그레스 이게 제일 베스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라 했고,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넘어갈게요. 틀어드렸지 아까. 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길이 길이 여기 이제 오시면은 여기 이제 뭐가 뜨냐면 메라몬이랑 우가몬이 뜹니다. 첫 번째 이제 메가, 메라몬 뜨는 장소 가르쳐 드릴게요. 메라몬 어디 있냐면 저기 구석으로 가시면 됩니다. 황폐한 길목 보이시죠? 오셔가지고 황폐한 길목으로 가갖고 그래서 쭉 깎아갖고 어, 쭉쭉쭉 아, 쭉쭉쭉 쭉쭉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쭉쭉 들어가면은 원래, 원래 이 자리에서 뜨거든요. 얘가 지금 아마 있네요. 어, 잡으면은 우치기 일체 메라몬이요 해주고, 잡으면은 얘도 똑같이 검은 톱니바퀴 조각이랑 검은 톱니바퀴가 줍니다. 랜덤으로. 제가 지금 아래기라 잡으면 한타 한방 날 것 같아. 다른 분들 못 잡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넘어갈게요. 어, 넘어가고 우가몬 가르쳐 드릴게요. 우가몬은 저기 우가몬 온거지 보이죠? 저걸로 쭉 가시면 됩니다. Let's get it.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길이 길에 일부러 지도 켜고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길 헷갈리지 말라고. 가고 저기 보면 구석진대가 딱 있어요. 구석진대가 딱 있습니다. 여기서 원래 뜹니다. 우가면 떡 있죠? 잡고 계시네요, 누가? 잡으면은 잡는 거 도와드릴게요. 처음에 이렇게 보상 볼게요. 보면은 여기 내리면은 곰톱이랑 이번에 검은 톱니바퀴 좋네요. 검은 톱니바퀴 조각이랑 이렇게 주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고요한 숲이었고, 그 다음에 잃어버린 유적지 넘어가겠습니다. 잃어버린 유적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파이썬 퀘스트 아직 미지, 미시지 않으신 분들은 메인캐만 빨리 미셔가지고 어, 저 정도 조건이 갖춰진다 하면은 빨리 가시는 게 좋아요. 균열을. 균열이 진짜 제가 계속 강자 균미새 같아 보이겠지만은 진짜 균열이 대박입니다. 내가 나중에 균열 뭐 뜨는지도 알려드릴 건데 보상 부분에서 돈 될 만한 것도 다 알려드릴게요. 그다음 갑시다. 잃어버린 유적지는 어, 여기로 오지 말자. 파일섬 해안가로 해가지고 옵시다. 파일섬 해안가로 오면은 저기 바로 가시면 되거든요. 다시 파일섬 해안가로 가서 파일섬 해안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모노크로몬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모노크로몬 아시죠? 뿔 달린 코뿔소 같이 생긴 애입니다. 얘가 이제 또 주거든요. 가봅시다. 모노크롬 어디냐면은 저기 파일섬 해안가 절벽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균열이 워낙 요청이, 요청이 너무 많았던 상황이라서 진짜 빨리 찍어 드리려 했는데 좀 정리할 게 좀 있었어요. 왜냐면 균열이 생각보다 알려드릴 게 많아요. 지금처럼 이제 레이드 뜨는 장소랑 검은 톱니바퀴 구할 수 있는 그런 곳들도 알려드려야 돼가지고, 물론 레이드를 도셔도 되지만 이제 유저분들이 위탁상점에서 파시거든요. 그거 사셔도 됩니다. 여기 아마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쉐이 없네. 이쪽에 뜨거든요, 얘가. 아, 있으면 좋겠는데 조금 없을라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리 모노크로몬. 모노크로몬! 어디서 잡으셨네. 사람 딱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뜨거든요. 여기서 이제 딱 뜨니까 오셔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잃어버린 유적지 바로 넘어갈게요. 갑시다. 무한섬 보이시죠? 나중에 여기로 가실 겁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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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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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영상 길어도 끝까지 봐주세요. 왜냐면은 봐야 돼. 이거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딱 넣어보시면은 이게 점프 쓰면은 열로 바로 안 오는데 파일섬 해안가에서 열로 넘어오면 아마 여기 레오몬이 보이는 그쪽으로, 끝쪽으로 바로 오기 때문에 이게 좀 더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요즘 브금이 별로 없어서 브금 좀 또 다운받긴 해야겠다. 브금 뭐 듣지? 어... 뭐 이거, 이거 듣고 일단 여기로 딱 나오죠. 그러면 레오몬이 보이는 거 보이죠? 저기서 이제 레오몬이 뜨거든요. 잃어버린 유적지 레오몬밖에 없습니다. 여기 있네. 아, 잡아볼게요. 잡아서 혹시나 모르니까 위치기로 일체 레오몬이요. 오실 분 귀 날려주고, 오케이. 여기서도 이렇게 줍니다. 달달하죠? 예, 먹고 이제 팔섬에서 뛸 수 있는 거는 알려드렸어요. 무한산 던전 제외하고 제가 알려드렸고, 이제 그 다음 무한, 무한산 던전으로 갈게요. 무한산? 일단 무한산에서 무한산 던전으로 올라가야 돼서 들어가야 돼가지고 무한산으로 갑시다. 이제 무한산에서 저 위에 이제 엔젤몬한테 검은 톱니바퀴로 재료를 바꿔서 이제 균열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꼭대기까지 가셔야 됩니다. 무한산 딱 왔죠? 그러면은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저기 어디고 무한산 던전 입구까지 갑니다. 저기서 이제 균열을 가는 거거든요. 이제 균열 가기 전에 제가 이제 무한산 던전에서 레이드 뜨는 것도 가르쳐드리고 균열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와요. 검은 톱니바퀴 상자부에 엔젤몬 클릭합니다. 그래서 무한산 게이트웨이를 클-, 구매하세요. 검은 톱니바퀴 세 개로 바꿀 수 있죠. 조각 세 개로 바꾸시면 되고, 이거는 검은 톱니바퀴 하나로 바꾸셔가지고 에렉몬한테 말을 걸어요. 에렉몬한테 말을 걸어서 무한산 던전. 어, 녹화 중, 녹화 중. 들어가도 돼. 동생이 방금 큰 사고를 낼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옷 벗고 들어오라네. 형 방송 영정시키려고. 네, 정말 무서운 친구네. 이렇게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열두 시 방향으로 쭉 걸어가시면은 바로 데빌몬 균열 갈 수 있는 데가 있고, 여기서 스탑. 무한산 던전 뜨는 장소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에 다 길이 있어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 길 보이시죠? 여기에 다 길이 레이드가 뜨는 거거든요. 여기는 두 시간마다 젠이어가지고, 첫 번째 여기 띄우는 방법은 여긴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쿠아가몬을 먼저 처치하시면은 메라몬 카드를 줍니다. 쿠아가몬 다음에 메라몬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라몬 잡은 다음에 모노크라몬 잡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계속 뜨는 거예요. 카드 소환을 해줘야 돼서 여기는 두 시간마다 한 번씩 뜨거든요. 그러니까 두 시간이랑 사십 분은 마지막에 잡힌 이후부터 그 기준입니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없네. 없죠, 없죠. 해갖고 여기서도 주거든요. 여기 말고도 한 번씩 솔직히 파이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데서만 충분히 해도 그 구할 수는 있습니다. 톱니바퀴 여긴 알고만 계시면 돼요. 그래서 옹거에 다니면서 레이드를 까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마지막에 데블몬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모노크로몬 흔적이라는 자리가 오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균열하는 곳이거든요. 여기 들어가요. 딱 들어가서 들어가. 여기서 이제 길을 찾아서 가. 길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쭉쭉 갑니다. 아, 쭉쭉쭉쭉쭉쭉. 우가몬 무시하고, 아, 쭉쭉쭉쭉쭉쭉 가주면은 저기 이제 데블몬 있거든요. 이 친구 제일 큰 애만 잡아주고 나오면 됩니다. 저는 이제 나갈 거거든요. 이렇게 잡아주고 나오시면 돼요. 잡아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저는 생략했어요, 일부러. 그러면 이제 저 친구를 잡으면 뭘 주냐? 여기 보시면은 데블몬에서 제일 균열 제일 돈 이제 되는 거는 메모리 키퍼라서, 이게 이제 나중에 시장에 말 메모리 머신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열쇠 같은 애거든요. 얘가 이제 개당 한 팔십 엠 정도 합니다. 현시가 개당 팔십 엠. 이제 이게 뜨는 확률은 거의 열 판에 한 여섯, 일곱 개는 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평균적으로 그렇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치, 치킨 콤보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블몬의 균열 상자랑 데블몬의 초균열 상자를 주는데, 이 상자를 까면은 여기서 이제 뭐 디지클론, 제가 여기 적어드릴게요. 돈 될 만한 것들 보시면은 보상 일 보상 제일 좋은 건 아까 메, 메모리 키퍼. 그 다음에 뭐 상자 까면 칠 카 주고요. 칠 카 한 이십오 엠에서 삼십오 엠 정도 합니다. 그리고 백업 디스크 지급용 이거 주고, 그리고 어 그냥 뜨는 거 알려드릴게요. 뭐 팔리든 안 팔리든 간에 좀 괜찮은 것들. 조그레스 디지오라 일일치 주고, A 디지클론 디지클론, 그리고 디지코어, 그리고 하, 랜덤 데이터 상자. 이 정도가 좀 메인적인 그거 메인 보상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어, 불고기 치킨 버거, 아, 버거, 아, 피자, 어 맞나? 불고기 피자, 어, 불피 이렇게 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달달하죠? 백업 디스크는 교환이 안되고, 조그레스 이것도 교환이 안됩니다. 디지오라 일일치 교환 안되고요. 기속 디지클론도 아마 교환이 안 될 겁니다. 뭐 디지클론 해봤자 팔아도 돈 안 되니까. 디지코어는 이게 돼요. 교환이 되고, 랜덤 데이터 상자도 까셔서 나중에 파셔도 되고, 불고기 피자 교환되고 해서 제일 중적인 이제 중점적인 돈벌이는 메모리 키퍼, 이게 진짜 제일 비싸요. 이게 그러면은 이거 조금만 열심히 해도 하루에 진짜 몇 시간만 해도 진짜 십 티 그냥 벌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더 알려드릴 게 있나? 어, 이 정도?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균열에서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은 크게 없긴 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균열은 빨리 잡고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동 속도가 정말 중요하고요. 어, 열심히 하시면은 전 진짜 균열이 진짜 정말 좋은 돈벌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빼먹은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없을 수도 있는데 혹시나 있으면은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질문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캡처하시고요. 이 정도 캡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캡처하시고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네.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모두 열심히 균열 하셔가지고 나중에 다 알배도 하시고 오배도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레디오스. 안녕히 계세요.